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이 시간의 내용은 오늘 서해 피격 사건에 관련된 일 심 재판의 검찰 구형이 있었습니다. 여기에서 저의 최후 진술이 있었는데요. 이 최후 진술에 관련된 어, 앞에 글을 여러분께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. 저는 오늘 이 순간을 육 년 동안 달려왔고 재판이 시작된 지 삼 년여 만에 문재인 정권의 국정농단과 안보라인의 만행을 알리는데 오랜 시간이 걸렸습니다. 이천이십 년 구월 이십일일 오후 열세 시 오십 분쯤 한 통의 전화로 시작된 형님 대주진가 배에서 사라진 것 같습니다. 지금 수색 중입니다. 라는 전화를 목포 서해어업단으로부터 받으며 서해 피격 사건이 시작되었습니다. 저는 그날부터 노심초사 살아 돌아오기만을 기다렸고 오늘 이 시간까지 본법정에서 고통스러운 시간을 거슬러 올라가 보고자 합니다. 어업단에서 수색 상황을 보고받고 저는 다음날 구월 이십이일 열 시 무궁화 십 호에 승선하여 선장에게 간단한 사고 보고, 보고를 받고 선미 갑판에서 그 문제의 슬리퍼를 봅니다. 저는 그때 수없는 실종 사건을 수사와 조사를 받아봤지만 슬리퍼 상태가 특이했고 그 순간 저는 아주 골치 아픈 사건에 휘말렸다. 대공, 대공 사건으로 갈 수도 있겠다. 누구도 믿어서는 안 된다. 목숨을 걸 수도 있겠다. 냉정해지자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왜 제가 그 슬리퍼를 보고 나서 그런 생각이 들었을까요? 정말 희한하지 않습니까? 저는 그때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왜 그런 생각이 들었는지 저도 모르겠습니다. 왜냐하면 그때 그 슬리퍼의 장면이 너무나도 특이했던 광경입니다. 저도 원양선사의 선원 담당으로 근무하면서 일 년에 약 열 차례 이상의 실종사건, 선박사고를 경험하면서 동생의 그 슬리퍼 상태가 아주 특이했습니다. 그래서 저는 조심스럽게 접근하고자 했던 것입니다. 여러분들 생각은 어떠십니까?